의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충남 대전의 성공적인 통합으로 자치분권, 재정분권을 실현하고 대한민국 균형 성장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통합의 실행을 위해 구성된 충청특위는 위원과 자문위원을 두고 어, 대전시당 충남도당 특위 및 각 지역, 지역위원회 특위, 시군, 시군구 특위를 일월 중순까지 단계적으로 구성하겠습니다. 특히 중앙당 특위위원, 자문위원은 민주당 소속 우리 국회의원과 지역위원장 그리고 어, 시장군수구청장을 중심으로 지역 대표성과 전문성을 갖춘 외부 인사도 함께 모실 것입니다. 아, 충청특위 첫 전체 회의는 이번 주 십이월 이십사일 오전 최고위 끝나고 당대표님과 특위위원님 여러분들을 모시고 첫 번째 회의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첫 회의에서 활동 방향과 당면 현안을 논의하고 정부와 긴밀히 협의해 통합의 청사진이 될 특별법안 마련과 통합에 대한 우리 시민 공감대 확산에 주력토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일월 중 토론회와 또 시도별 워크숍 타운 홀 미팅을 통해 충분한 숙의와 의견 수렴토록 하겠습니다. 통합특별법은 이월 중 발의하고 삼월 임시국회에서 처리해서 유월 지방선거에서 통합광역, 통합 특별시장이 선출이 가능토록 하겠습니다. 명칭 청사 등은 의견 수렴과 숙의 결과에 따라 결정하고 정부와의 협의를 통해 실현 가능한 최대 수준의 특례와 충분한 재정, 재정 분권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번 통합은 대전 충남이 대한민국 중심으로 도약할 기회입니다. 민주당은 충남 대전 통합을 통해 자치분권과 균형 성장의 성공 모델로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번 주 정보통신망법과 내란전담 재판부법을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정보통신망법은 딥페이크 허위조작 정보, 집단적 혐오와 협박, 가짜뉴스가 무너뜨린 온라인 공론장을 다시 바로 세우기 위한 법입니다. 내란전담 재판부법은 국가와 국민에 대한 반역이었던 십이 삼 내란의 단죄가 지연되는 현실에서 빠르고 엄정한 내란 청산이라는 국민의 명령을 실행하기 위한 법입니다. 이 두 법은 국민을 지키고 국가의 기본을 회복하는, 회복하기 위한 법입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에게는 입법의 골든타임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하루빨리 내란 청산을 마무리하고 무너진 경제를 살리기 위해 나서야 하는 지금 국회에서 명분 없는 필리버스터로 국정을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의 필리버스터에도 불구하고 할 일을 다하겠습니다. 온라인 공론장을 살리고 내란 청산을 매듭짓기 위해 국회의 골든타임을 지키겠습니다. 이상입니다.